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영지입니다. 일요일 아침입니다. 현재 수도권 지역 곳곳으로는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비는 오전에 대부분 그치며 차츰 맑은 날씨를 회복하겠는데요. 낮 동안에도 여전히 폭염이 이어지겠고요. 경상도 지역을 중심으로는 낮 기온이 삼십팔 도 이상 치솟을 것으로 보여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내륙에는 낮까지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한편 서해안에는 아침까지 구름이 많은 가운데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이 비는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삼십오 도, 대구는 삼십구 도까지 오르며 낮 동안 전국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삼십오 도 이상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경상도 지역을 중심으로는 낮 최고 기온이 삼십팔 도 이상 크게 오르겠고요. 낮 동안 오른 기온이 밤사이에도 식지 못해 열대야로 나타나는 곳이 많겠으니 열사병과 탈진 등 온열질환 예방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낮 동안 전국적으로 자외선도 강하겠고요. 오존 농도도 짙을 것으로 보여 외출하실 때에는 휴대가 편한 양산을 챙겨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한편 오늘 전해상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물결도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는데요. 다만 서해상에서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시는 선박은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월요일인 내일은 전국에 반가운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이 비는 동해안을 중심으로 내리겠고요. 내륙 곳곳에서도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화요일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남부지방에 소나기가 한 차례 더 오겠고요. 비가 그친 뒤 다시 맑은 날씨를 보이며 당분간 무더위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낮 동안에는 폭염으로 또 밤에는 열대야로 잠 못 드는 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폭염은 앞으로도 장기간 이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건강관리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영지였습니다.